하안거는 스님들이 여름철에 한 곳에 머물며 집중적으로 수행에 전념하는 기간을 말합니다. 부처님 당시 인도에서는 우기에 벌레와 작은 생명들이 많아지는 것을 보고 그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일정한 장소에서 수행한 것이 하안거의 시작이었습니다. 하안거는 매년 음력 사월 보름에서 칠월 보름까지 삼 개월 동안 진행되며, 이 기간 동안 스님들은 외출을 자제하고 선원이나 절 안에서 참선과 수행에 몰두합니다. 스님들에게 하안거는 수행의 깊이를 더하고 자기 내면을 철저히 관찰하며 깨달음을 향한 마음을 새롭게 다지는 귀한 시간입니다. 우리 불자들도 이 하안거 기간 동안 스스로를 돌아보며 마음을 닦고 수행과 정진을 통해 내면의 평화와 지혜를 길러봅시다. 오늘도 대한불교 조계종과 함께 수행의 향기 가득한 평화로운 하루 보내세요. 우란분절, 흔히 백중이라고 불리는 이 날은 불교에서 조상과 부모님, 그리고 모든 인연 있는 영가들의 영혼을 위로하는 날입니다. 음력 칠월 보름날인 우란분절은 부처님의 제자 목련존자가 지옥에서 고통받는 어머니를 구제하기 위해 스님들에게 공양과 기도를 드린 것에서 유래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날 부모님과 조상의 은혜에 감사하고 모든 생명을 위해 자비와 공덕을 베풀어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오늘날 백중에는 절마다 조상 천도를 위한 특별법회가 열리고 많은 불자들이 함께 모여 정성스러운 기도를 올리며 공덕을 쌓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를 있게 해주신 모든 인연에 감사하며 자비로운 마음으로 수행의 향기를 널리 전해봅시다. 오늘도 대한불교 조계종과 함께 따뜻하고 평화로운 하루 보내세요. 야단법석은 불교에서 유래된 말로 본래는 들판에 자리를 펴고 법문을 듣는다는 의미입니다. 예전 부처님께서 설법을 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몰려 법당이 부족하자 넓은 들판이나 야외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함께 들었던 데서 유래되었습니다. 오늘날 야단법석은 사람들이 시끌벅적하고 활기 넘치는 모습을 표현할 때 자주 쓰입니다. 겉보기엔 시끄럽고 어수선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함께 배우고 깨우치는 즐거움과 공동체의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 삶도 때로 야단법석 같지만 서로 배려하고 지혜를 나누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대한불교 조계종과 함께 야단법석 같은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관세음보살은 세상의 모든 소리를 듣고 고통받는 중생을 자비롭게 구제해 주시는 보살입니다. 세상의 소리를 자세히 듣고 살핀다는 의미로 중생들의 간절한 기도와 부름에 응답하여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주신다고 합니다. 불자들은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찾아올 때 관세음보살님의 이름을 부르며 간절히 의지합니다. 관세음보살님의 가장 중요한 덕목은 바로 자비입니다. 무한한 자비심으로 중생의 아픔을 덜어주고 행복을 선물합니다. 우리도 관세음보살의 마음을 닮아 주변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자비롭게 살아가야겠습니다. 오늘도 대한불교 조계종과 함께 관세음보살님의 자비로운 마음으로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 삼장법사는 불교의 핵심 경전인 경장, 율장, 논장에 정통한 위대한 스승을 말합니다. 흔히 소설 서유기의 현장법사를 떠올리지만 본래 경전을 깊이 연구하고 널리 전파하는 뛰어난 수행자에게 주어지는 영예로운 칭호입니다. 중국 당나라의 현장법사는 인도까지 목숨을 건 여행을 통해 수많은 불교 경전을 한역하며 동아시아 불교 발전에 크게 이바지했습니다. 우리도 삼장법사의 정신을 본받아 부처님의 가르침을 깊이 공부하고 실천하며 살아갑시다. 오늘 하루도 대한불교 조계종과 함께 삼장법사의 지혜로운 가르침으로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 경장이란 부처님의 가르침을 기록한 불교 경전의 모음집을 의미합니다. 불교의 삼장 중 하나로 부처님께서 직접 설하신 진리의 말씀을 모은 것으로 금강경, 화엄경, 법화경과 같은 대표적인 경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경전을 읽고 공부하는 것은 부처님의 지혜를 직접 만나 마음을 맑게 하고 고통과 번뇌에서 벗어나는 길입니다. 경장은 마음속 깊은 깨달음을 이끌어내는 진리의 거울이자 삶의 나침반입니다. 우리도 일상에서 경전을 꾸준히 접하며 지혜롭고 자비로운 삶을 실천합시다. 오늘도 대한불교 조계종과 함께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평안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율장은 불교의 삼장 중 하나로 부처님께서 제정하신 수행자들의 생활규범과 청정한 수행 생활을 위한 계율을 모아놓은 경전입니다. 율장은 스님들이 바른 수행을 통해 깨달음에 이르도록 안내하고 공동체의 화합과 질서를 유지하는 기본 원칙을 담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당시 수행자들이 늘어나면서 생활 속 다양한 갈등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계율을 제정하여 스님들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율장을 지키는 것은 단순한 규칙 준수가 아니라 마음을 맑게 정화하고 번뇌를 벗어나 참다운 깨달음에 이르는 지름길입니다. 우리도 율장을 본받아 바르고 청정한 삶을 실천합시다. 오늘도 대한불교 조계종과 함께 율장의 청정한 가르침으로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 논장은 불교의 삼장 가운데 하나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수행자들이 지혜롭게 해석하고 설명한 논서 모음입니다. 논장은 부처님의 깊고 넓은 교리를 보다 명확하고 체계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정리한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논장으로는 용수보살의 중론, 세친보살의 구사론, 무착보살의 대승기신론 등이 있습니다. 논장을 공부하면 부처님의 가르침을 체계적으로 이해하고 수행과 실천을 더욱 깊이 있게 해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도 논장의 지혜를 본받아 삶의 평화와 행복을 이루도록 노력합시다. 오늘 하루도 대한불교 조계종과 함께 논장의 지혜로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 죽비는 대나무로 만들어진 불교 수행 도구로 주로 참선 중 스님들의 졸음이나 산란한 마음을 깨우기 위해 사용됩니다. 선방에서 스님들이 수행할 때 마음이 집중되지 않고 잡념이 생기거나 졸음이 오면 죽비를 탁 하고 내려쳐 정신을 번쩍 들게 합니다. 죽비의 이 짧고 강렬한 소리는 바깥의 자극에 흔들리는 마음을 다시 집중시키고 본래의 고요한 상태로 돌아가도록 돕습니다. 죽비를 치는 행위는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바로 보고 깨어있으라는 부처님의 따뜻하고도 엄격한 가르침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마음이 흐트러지거나 혼란스러울 때 죽비 소리를 떠올리며 잠시 마음을 모으고 선명상으로 돌아보면 삶을 더욱 또렷하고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죽비 소리처럼 또렷한 마음으로 대한불교 조계종과 함께 행복하고 평화로운 하루 보내세요.
보시는 불교에서 가장 중요한 실천 덕목 중 하나로 자신이 가진 것을 조건 없이 베푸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재물을 베푸는 재시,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는 법시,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하는 무외시가 있습니다. 보시는 단순히 물질적 도움만을 뜻하지 않고 따뜻한 말 한마디, 진심 어린 미소처럼 타인을 위한 작은 배려와 마음 씀씀이도 포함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보시를 통해 자신의 집착과 욕심을 내려놓고 마음을 더욱 넓고 자유롭게 만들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보시를 실천할 때 중요한 것은 마음의 진실함과 겸손함이며 그 어떤 보답이나 대가를 바라지 않고 베푸는 것입니다. 이러한 보시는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하루 작은 것이라도 주변과 나누며 보시의 참된 의미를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대한불교 조계종과 함께 마음을 따뜻하게 나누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불교에서 말하는 백팔 번뇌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백팔 번뇌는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히고 괴롭게 만드는 백팔 가지 번뇌와 망상을 뜻합니다. 욕심, 화, 어리석음처럼 마음을 흐리게 하는 감정과 생각들로 이러한 번뇌들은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가로막습니다. 불교에서는 제야의 종을 백팔 번 치면 한 해 동안 쌓인 번뇌를 씻어내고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하도록 이끌어줍니다. 하지만 왜 하필 백팔일까요? 사람이 지닌 여섯 가지 감각기관이죠. 실고 고통의 세 가지 느낌을 만나면 열여덟 가지가 되고, 여기에 다시 과거, 현재, 미래를 더하고 또 번뇌가 일어나는 두 가지 형태를 곱하면 총 백팔 가지가 된다고 합니다. 일상 속에서도 번뇌를 하나씩 내려놓으며 가벼운 마음으로 행복하고 자유롭게 살아보면 어떨까요? 오늘도 대한불교 조계종과 함께 번뇌를 내려놓고 밝고 맑은 하루 보내세요.
기도는 불교에서 중요한 수행 중 하나로 부처님과 보살님께 진심 어린 마음으로 간절하게 발원하는 것을 뜻합니다. 불교의 기도는 단순히 소원을 이루기 위한 청원만이 아니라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욕심과 번뇌를 내려놓으며 내면의 진정한 힘을 기르는 수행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기도하는 마음이 진실되고 간절할 때 그 기도가 곧 수행이 되고 마음의 힘을 키우는 최고의 방법이라 가르치셨습니다. 기도는 내면의 목소리를 부처님과 나누고 자신을 돌아보며 스스로를 변화시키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일상에서 꾸준히 기도하면 마음이 고요해지고 자비심이 커지며 삶의 지혜가 깊어집니다. 오늘 하루 잠시 눈을 감고 두 손 모아 부처님께 기도하며 자신의 마음과 삶을 새롭게 다짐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오늘도 대한불교 조계종과 함께 기도의 힘으로 평화롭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대한불교조계종은 우리나라 불교를 대표하는 종단으로 부처님의 깨달음과 가르침을 전하고 실천하는 한국 불교의 중심입니다. 조계종의 이름은 중국 육조 혜능 스님께서 수행하신 조계산에서 유래했으며 깨달음의 지혜와 자비 실천을 핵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 불교의 가장 큰 특징은 참선과 간화선을 중심으로 하는 수행 전통으로 마음을 바로 보고 깨달음을 이루어 삶의 고통과 번뇌에서 벗어나는 길을 제시합니다. 최근에는 현대인의 삶과 마음을 치유하는 선명상을 통해 일상에서 쉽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템플스테이, 불교대학 등을 통해 부처님의 가르침을 현대인의 생활에 맞게 전하며 세상을 더 행복하고 따뜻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대한불교조계종과 함께 부처님의 맑은 지혜와 따뜻한 자비가 가득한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